늘 아내보다 더 사랑하겠습니다.
늘 한결같이 사랑하겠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그 누구보다 남편을 믿겠습니다.
하늘 같은 마음을 가진 남편이 되겠습니다.
하늘같이 이해심 많은 아내가 되겠습니다.
주변 사람에게 늘 아내 먼저 소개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아내가 되겠습니다.
밥을 먹을 때 급하게 먹지 않고 아내 속도에 맞추겠습니다.
급하게 먹더라도 구박하지 않겠습니다.
집안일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출퇴근길이 멀다고 투정 부리지 않겠습니다.
상처되는 말과 행동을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항상 노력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내가 화장을 안 한 모습도 언제나 사랑하겠습니다.
남편이 <laughs> 살이 많이 쪄도 언제나 사랑하겠습니다.
모든 일을 항상 상의하고 결정하겠습니다.
남편의 고민을 진중한 마음으로 경청하겠습니다.
나이가 들어 할아버지가 되어도 아내의 손을 꼭 잡고 다니겠습니다.
나이가 들어 할머니가 되어도 남편의 손을 꼭 잡고 다니겠습니다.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늘 서로의 존중하고 사랑하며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맹세합니다.
2022년 6월 25일 신부 김민주.
신랑 박희도,
두 사람의 앞길에 즐거운 일도 고난도 역경도 있을 것이다. 우리는 너희가 지혜롭게 잘 살아가리라 믿는다. 오늘 하나가 된 사랑하는 두 마음이 영원히 변치 말고 서로를 아껴주는 부부가 되었으면 좋겠다. 또 살다 보면 즐거운 일만 생기는 것은 아니지. 하지만 힘들고 고된 일이 있더라도 서로 믿고 의지하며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는 부부가 되길 바란다. 부부란 다 그런 거란다. 희도와 민주는 분명히 잘 나갈 것이라고 믿는다.
민주야, 항상 행복하고 웃으면서 이쁜 결혼 생활했으면 좋겠어. 너를 항상 옆에서 지켜줄 희도 형, 누구보다 너의 편이 되어줄 가족들, 무슨 일이 있어도 달려와 줄 수 있는 친구들, 혼자 힘들어하지 않고 어려운 일, 슬픈 일 있을 때 주변을 돌아봐. 애써 괜찮은 척, 안 아픈 척 그럴 필요는 없어. 앞으로 너와 형이 만들어갈 미래에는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다. 결혼 축하해.
사랑하는 아들 박희도 군과 사랑하는 딸 김민주 양이 이 자리를 빛내주신 분들 앞에 일생 동안 고라고 함께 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서약하였습니다. 이 마음이 영원히 퇴색하지 않고 행복한 부부가 되기를 바라면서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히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신랑 아버지 박우병.